모든 그 대선 후보들이 공통적으로 우리 이제 동물보호 단체 입장으로 봤을 때 좀 눈에 띄는 부분이 하나가 있었는데, 진료비 표준 수가제 도입을 하겠다라고 모든 후보들이 공통적으로 냈는데, 사실 이게 말이 어렵고 이게 도대체 뭔 얘기인지 쉽게 잘 와닿진 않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음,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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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일단 이게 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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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가 잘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음, 우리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병원을 가든지 진료받는 종목의 가격이 다 동일해요.
음. 음.
이 병원에서 하든 저 병원에서 하든, 물론 이제 일 차 병원과 이 차 병원은 좀 다르지만은 같은 일 차 병원, 동네 의원에서에서는 이 병원에서 가서 이제 어, 감기 처방받고 그랬는데 만 원 나오는데 저 병원에서는 삼만 원 나오고 그런 거 없어요.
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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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똑같습니다.
음. 음.
근데 동물병원비는 이 동물병원에서 진료를 받았는데 이 병원에서 했는데 오만 원이 나오는데 저 병원에 갔는데 한 삼십만 원 나오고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그 병원에서 나름대로 나는 이 정도는 받아야지 그 진료하는데 타당하게 운영을 할 수가 있겠다라고 알아서 각자 자율적으로 생각해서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는 가끔 가다가 어떤 민원들이 저희한테 많이 들어오면 어, 자기네 동네에서 진료를 받았는데 너무 비싸다.
음. 음. 음.
어? 정말 황당할 정도로 비싸다. 막 이런 의견들이 많이 있어요.
네네네네. 음. 음.
이제 그 병원의 입장에서는 나름대로의 근거를 가지고 그렇게 했겠지만은 우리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 황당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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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 대선 공약처럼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표준 수가제가 도입하면은 소비자 입장으로서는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이 동물병원, 그러니까 이 수의사 쪽에서도 이거를 찬성을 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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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음. 그 많은 분들이 <laughs> 오해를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수의사들이 일부러 안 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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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수의사, 그 수의사들이 모인 단체가 대한수의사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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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서울엔 서울시 수의사회가 있고, 제가 대한수의사 회장님, 서울시 수의사 회장님하고도 직접 이, 이 건과 관련해서 어, 서로 의견을 나눈 적이 있고, 혹시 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천십칠 년도 요 바로 직전에 대통령 선거할 때 그 문재인 당시 대통령 후보께서 상암동에 있는 반려견 놀이터를 방문하신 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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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음, 음, 음. 맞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거기서 동물보호 단체들하고 좌담회가 있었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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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때 그 동물보호 단체 중에 한 군데에서 동물병원비 어, 표준화에 대해서 어, 했으면 좋겠다고 그 당시 문재인 대통령 후보한테 건의를 했었어요.
음. 표준화 해달라. 음, 음, 네.
그랬더니 어, 당시 그, 그, 그 자리에 누가 있었냐면 당시 서울시 수의사 회장님이
음, 음, 음,
오셨는데 그 서울시 수의사회장님이 그, 그 자리에서 하신 말씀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서울시 수의사회 입장에서도 그 동물병원비를 표준화하고 싶다.
음, 음,
하지만 <laughs> 수의사들끼리 표준화하고 싶다 그래서 하는 게 아니고 정부에서 그 표준화를 할 수 있는 지침과 안을 마련하고 그것을 운영할 수 있는 조직이 만들어져서 그 대한수의사회, 서울시 수의사회 등과 같이 풀어나가야지 서-, 수의사들만으로의 힘으로는 표준화하기 힘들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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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수의사는 일단은 동물병원비를 표준화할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어, 네.
그럼 이제 정부에서만 의지를 가지면 되는 거란 말입니다.
네, 네.
다른 어느 때보다도 모든 후보들이 동물병원비의 표준화 부분을 하고 있어서 아마도 다음 대통령은 어떤 분이 되시든지 동물병원비를 표준화하는 게 현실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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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이게 모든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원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그럼 실질적인 그 대한수의사, 서울수의사에서도 해주길 원했고, 그럼 어쨌든 말씀은 정부만 의지만 있었으면 된다고 하는데, 그럼 안 됐던 이유는 결국 뭐 돈 문제였나요?
음. 음. 예, 예. 음. <clears throat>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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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이것도 예산의 문제가 걸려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이런 표준화 작업을 한번 하는 게 굉장히 복잡해요.
음, 음, 네, 음,
일이 많고. 그러니까 아, 안 하려고 안 한 게 하고 무슨 이해관계 때문에 안 한 게 아니라 그냥 자꾸 일을 미뤄둔 거지.
네. 아, 그냥 다음에 다음에 급한 거 아니다. 예, 예.
네.
근데 수의사에서는 왜 이거를 어, 어쨌든 반대하지 않고 그냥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음. 음. 음, 음. 수의사의 입장에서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환자들의 민원들이 계속 들어오고 자기들 입장에서 이거 비싸게 받는 게 아닌데 원래 받아야 될 돈을 받는 건데 계속 그 환자들한테 그런 컴플레인이 들어오니까 자기들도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어, 명백하게 투명하게 하고 싶다라는 그런 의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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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러겠네요.
어, 어, 예, 예.
아무래도 나는 이게 맞는 게 정당한데, 다른 병원에서는 뭐 단돈 만 원, 뭐 이만 원으로 싸게 받으면, 어, 여기서는 이렇게 싼데 여긴 비싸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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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겠긴 하겠네요.
예, 예.
예. 음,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동물병원 표준화가 되면은 아무래도 좀 키, 어, 그 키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동물병원비에 대한 좀 부담이 좀 덜어질 거 아니에요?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좀 유기되는 아이들도 좀 그것도 비, 좀 이렇게 비율도 좀 적어질까요? 좀 도움, 이게 좀 그런 부분도 있- 도움이 될까요?
예, 예. 그러니까는 유기견, 유기견의 발생 원인이 꼭 동, 그 표준화와 더불어 가지고 한 가지를 이제 정부에서 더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어, 유기동물을 입양하는 경우에 그 해당 유기동물에 대해서, 어, 일정한 진료비를 할인해주는 혜택, 뭐 이런 부분들이 같이 동물병원비 표준화하고 맞물린다면은, 어, 유기동물 수 감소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어, 네. 음, 음, 아, 네.